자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허준선생TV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창원 마산 청량산 입구에 서명대에 왔다가 이 근방에 국밥집에서 밥을 먹고 이 커피숍에 와서 커피를 한잔하고 가는 길에 손님이 <laughs> 없고 커피도 아주 그 깔끔한 맛, 주인분도 아주 주인분이 이 깔끔한 스타일 같아요. 그래서 커피도 깔끔한 맛입니다. 아리아라는 커피점입니다. 운치도 좋아요. 보니까 이 아리아 커피숍 안에 스파크 앞에 저 보이는 산을 이 전경이 너무나 멋있고 커피 맛이 좋은 곳입니다. 주차장도 충분합니다. 자, 여기 오셔서 커피, 마산, 경남, 함안, 고성, 통영에 계시는 분들은 마산에 오시면 <laughs> 아리아에서 커피를 한잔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특히 이제 이 마산, 창원 일대 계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깔끔한 커피를 한잔 하시기 바랍니다. 주인도 보면 아주 깔끔하신 것 같아요. 자, 저는 여기서 간단하게 하도 그 손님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올려 봅니다. 많은 그 이용을 부탁드립니다.